어디, 저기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저는 여러분들의 영원한 금둥이 치어리더 이금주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저의 일상이나 취미생활을 여러분들과 공유하고 싶어서 소통을 하기 위한 창구로 이제 유튜브를 개설하게 되었습니다. 저는 게임을 좋아합니다. 저 연습하다가 쉬는 시간에도 게임하고 집에서도 게임 자주 하는 것 같아요, 저는. 여러 가지 게임을 좋아하는데요. 그래서 제가 게임하는 모습들도 많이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싶어서 업로드할 예정이니까 많은 관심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요즘에 멋있다고 생각하는 선수는 KT 위즈의 배정대 선수인 것 같은데요. 또 되게 멋있으시더라고요. 아니? <laughs> 물론 배정대 선수 응원가도 너무 좋지만 제가 가장 좋아하는 응원가는 KT 위즈 김민혁 선수 응원가예요. 제가 치어리더 활동을 한 지는 얼마 되지 않았지만 많은 분들이 응원과 사랑을 보내주셔서 항상 감사한 마음으로 열심히 활동하고 있어요. 그래서 앞으로도 더욱 열심히 할 예정이고요. 여러분들에게 저의 다양한 매력을 보여드리기 위해 유튜브 채널을 이렇게 개설했으니까 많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